안녕하세요. 저는 육아에 전념하고 있는 평범한 주부 이금양입니다. 곧 돌을 앞두고 있는 최지안입니다. 안녕하세요. 핑크. 푸드 마케팅 연구실에 있습니다. 서울 시민을 위한 건강한 먹거리, 식생활 교육 관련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 만져봤을 때 되게 특이하더라고요. 부드러운데 시원하더라고요. 그 부분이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. 지안이가 정말 활동적이거든요. 잠시도 가만히 있지 않고 이렇게. <laughs> 그래서 땀이 정말 많이 나서 고민하던 차에 뱀부 이불을 알게 됐는데 진짜 좋더라고요. 저는 사실 정말 깜짝 놀랐어요. 대나무사 100%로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가 먹을 수 있는 그 대나무가 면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니까 너무 믿음이 가고요. 잘 때 이불에 이렇게 닿게 되면 땀띠가 조금 올라왔더라고요. 이번에 보니까. 근데 이번에 이 제품을 쓰고 나 보니까 뽀송뽀송하게 되었어요. 뱀부 이불이 흰색, 그레이, 핑크 다 제가 좋아하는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. 핑크는 지안이 방에서 쓰고 있고, 이제 화이트는 저희 침실에서 깔끔하게 사용하고 있어요. 그리고 그레이는 저희 소파랑 어울려서 소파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외출할 때 지안이 이제 유모차에 가지고 다니면서 아기도 덮어주고 이제 유모차, 아기가 잘 때는 유모차 커버로도 이렇게 활용하고 있습니다. 멜로 스티치가 있어서 너무 인테리어적으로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지금 같은 여름에는 옷 이불로 사용하고 있고, 겨울에는 이렇게 또 소파 커버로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이제 출산 예정인 부부에게도 선물해주고 싶습니다. 예쁜 이 세 가지 색 이불 구매하시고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모그스튜디오 뱀부 이불 추천합니다.